안녕하세요. 화요일장 잘 마감됐습니다. 자, 지수 한번 체크할게요. 자, 오늘 코스피는 기관이 매수가 좀 들어왔습니다. 오늘 금융투자에서 매수가 2,900억 정도 들어왔고요. 나머지 뭐 투신이나 연기금, 사모펀드 이쪽에서는 좀 매도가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기관에서는 1,800억 매수, 외국인이 813억 매도. 그러면서 오늘 개인도 좀 매도를 했고요. 오늘은 좀 기관에서 받아주는 날이었습니다. 어쨌든 1차, 2차 저점까지 만들어 놨어요. 이제 22평 회복하느냐 못하느냐는 내일 좀 방향이 결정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22평까지 저항받고 이격만 줄이는 건가, 22평을 돌파해 놓고서 쉬었다가 다시 한번 분출이 나오느냐, 우리 요거 체크하면 되겠고요. 자, 코스닥은 뭐 어제 장중에는 굉장히 위험한 모습이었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이격 바짝 줄여놨습니다. 코스닥은 오늘 외국인, 최근 들어서 외국인이 코스닥은 계속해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잖아요. 기관도 꾸준하게 매수 들어오다 오늘은 기관은 218억 매도였고요. 외국인이 1290억 매수했습니다. 개인도 매도하고 그러면서 어쨌든 코스닥은 위치가 굉장히 좋고 지금 이 박스 구간 돌파하는 날이 언제냐? 그날이 이제 코스닥은 다시 한번 위에 있는 고점을 한번 보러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바로 돌파가 나온다고 한 방에 갈까요? 그건 아니에요. 우리가 차트 공부하면서 항상 공부하는 거 있잖아요. 추세선과 22평이 아직은 역배열에 있기 때문에 22평이 추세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를 만들어야지 정배열이 만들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는 한번 슈팅이 나오더라도 어느 정도 슈팅 나왔다가는 또 수렴이 내려올 거예요. 수렴 나와서 다시 한번 자세를 잡아야지 추세 자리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야 22평이 골든크로스 나오고 어떻게 돼요? 이제 추세가 만들면서 정배열 우상향하는 모습이 나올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에 돌파가 나와도 고점에서는 또 한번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요. 아니면 여기서 어설프게 돌파 나왔다가 계속 옆으로 횡보하면서 붙여놓고서 추세 자리를 만들 가능성도 높겠죠. 어쨌든 이 박스 구간을 고점을 언제 돌파하느냐, 코스닥은 이거 돌파하는 날이 일단 코스닥의 단기 방향을 잡는 날이 되겠고요. 코스피는 어디예요? 22평 일단 회복해주는 게 먼저 관건이고 고점 돌파하는 건 아직 먼 얘기입니다. 그래서 회복해주고 어디예요? 3050을 언제 돌파하느냐? 3050을 돌파해야 일단은 3150까지는 방향이 잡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3050을 언제 돌파해 줄 것이냐, 요거를 잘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22평에 안착해야 됩니다. 코스피도. 그래야 우리가 매매하는데 좀 더 유리하고 또 지수 관련주들도 움직임이 좀 더 나올 수 있겠죠. 오늘 어쨌든 장 마감 끝나는 모습은 일단 뭐 분위기는 나쁘지가 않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은 매매한 종목을 좀 체크를 해볼게요. 자, 오늘 매매한 종목은 오전에 제일 처음 매매했던 거는 두산퓨얼셀을 매매를 했습니다. 자, 두산퓨얼셀은 어제도 제가 리뷰하면서 막판에 한번 말씀을 드렸죠. 수소 쪽도 일단 좀 잘 보셔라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두산퓨얼셀이 신고가 자리에 있었단 말이에요. 신고가. 이 신고가를 돌파하려고 움직임이 나왔다가 수렴 나왔다가 어제까지 이제 딱 수렴 나와놓고 시가가 갭상승 나온다. 그러면 일단 뭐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근데 오늘 반전 갭으로 아예 고점까지 돌파하면서 시가를 만들었습니다. 가능성이 있었고, 아, 고점은 돌파하겠구나. 일단 이 고점 돌파하는 자리가 1차 목표 구간이고, 요거 돌파하면은 추세가 만들어지는지 나머지는 이제 확인하면 되는 자리였죠. 자, 3분봉에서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 돌파 나왔으니까 이제 이건 지우고요. 3분봉에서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침에만 반짝하고 말았어요. 자, 시가 이탈했다가 시가 1분봉으로 보면은 좀 더 자세히 보이겠네요. 1분봉에서 체크하고 3분봉에서 보겠습니다. 자, 1분봉도 뭐 오늘 짧게 나와서 짧게 이탈했습니다. 그래서 시가 이탈했다가 시가 먹어가는 자리 매수. 그리고 우리가 가격적으로 보면은 고점 돌파하는 데가 있었죠. 그래서 55,500원 부근에서 1차 분할 매도 돌파되는 자리에서, 그 다음에 56,000원 위에서 또 분할 매도 구간 한번 가져가고, 최종적으로 22평 이탈 나올 때 정산 절체 청산하고 빠져나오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3분봉으로 이제 보시면은 요렇게 됩니다. 슈팅이 나오는 구간에서. 그래서 조금 일찍 빠져나오느냐 조금 늦게 빠져나오느냐 차이예요. 1분봉에서 이탈하는 자리 청산하고 빠져나와도 되겠죠. 계속해서 여기서 밀렸어요. 특정 호가만 가면은 맞고 빠지고 맞고 빠지고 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익 실현 구간 잡아놓고서 여기서 5일선 이탈할 때 청산하고 빠져나온다. 왜? 오전 수익에 이 정도 수익이면은 그래도 뭐 만족할 수익이었기 때문에 요거 먹고 빠져나오는 것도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두산퓨얼셀은 이렇게 매매를 해서 오전에 수익을 좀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매매했던 종목이 엔피입니다. 엔피. 자, 타라시스템의 오늘 장중에 신호가 딱 나와줬죠. 그래서 엔피가 오늘 22평 2에서 만들어지는 첫 번째 양봉이 될 수 있었던 거죠. 어제 이격 바짝 줄여놓고 갭으로 딱 안착시켜놓고 시작됐기 때문에 5일선까지 안착되는 흐름이었어요. 그래서 시가 위치도 좋았고 오늘 거래대금도 들어오고 그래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데 거래대금은 생각만큼 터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장중에 뭐 15%가 넘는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상승으로 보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데, 오늘보다 이 거래대금보다 2배 이상이 터졌다면 오늘 장중 상한가도 뭐 가능성이 있겠죠. 근데 얘가 오늘 상한가 가도 의미가 없는 게 14,350원이 상한가 오늘 자리란 말이에요.
겨우 앞에 있는 고점 딱 끝내고 봉을 만들어 놓는다? 그러면 의미가 없죠. 그래서 좀 더 수렴이 나왔다. 내일도 오늘 종가나 윗꼬리에서 단봉 캔들로 세워놓고 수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슈팅 나오면 어때요? 그때는 이제 고점 보러 가겠죠. 그래서 엔피도 일단 고점 자리 체크를 해놓고 요거 보러 가려고 얘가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내일 쉬었다가 다시 한번 거래대금 터지면서 요거보다 더 큰 거래대금 들어온다면 신고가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만들 가능성이 높겠죠. 자, 이것도 3분봉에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피도 역시나 짧게 이탈했다가 시가 먹어가는 자리에서 매수했습니다. 오늘 시가 먹어가는 자리에서 엔피 매수하고, 자, 매수하고 나면 우리가 첫 번째 이익 구간으로 가는 자리들이 어디예요? 가격 저항선 12,000원 위에서는 1차적으로 분할 매도 구간이 되는 거고요. 12,000 위에서 다시 한번 수렴 나왔다가 13,000원 위에서 분할 매도 가지려고 했는데 얘도 지금 고점을 850원까지 갔는데 700원, 750원 호가에서 계속해서 물량이 나오면서 밀렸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기에서 정리하고 22평 이탈 나올 때 정리해도 괜찮지만 여기에서 정리했다면, 그래서 12,500원 위에서 한 600원, 700원 요 가격에서 청산을 했다면은 엔피도 1차 매도, 2차 매도와 함께 오전에 아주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었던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후에는 뭐 모습 볼 거 없고요. 오전에 이렇게 좋은 흐름 만들면서 수익을 이렇게 만들어줬던 종목이 되겠고요. 자, 엔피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심텍을 또 매매를 했어요, 오늘. 자, 심텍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전일 고점 돌파 자리에서 매매를 했었습니다. 오늘 외국인 수급, 최근에 외국인 수급이 꾸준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도 계속해서 보고 있었고, 어제까지 캔들이 뭐예요? 하늘에 떠 있는 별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신고가 만들어 놓고 도지 캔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는 종목들이 바로 가면 A급이고 하루 더 쉬면은 B급이고 3일 쉬면은 자동으로 방향 정할 가능성이 높은 자리잖아요. 자, 심텍도 우리가 금요일 날 굉장히 좋은 자리에서 매매했고 하루 쉬는 날 안 봤잖아요. 매매할 필요가 없으니까 안 보고 오늘 이제 다시 매매 관점으로 보는 날이었죠. 그래서 돌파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매매 관점으로 봤는데 거래가 좀 터지다가 말았습니다. 그래도 짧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자리는 충분히 만들어줬어요. 자, 전일 고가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전일 고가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여기서 돌파될 때 바로 매수를 한 게 아니고요. 전일 고가 돌파. 일단 돌파된 다음에 한번 기다렸습니다. 수렴이 나오는지. 근데 수렴이 안 나와서 고가 위에서 두 호가 위에서 샀습니다. 38,850원에 샀어요. 이 종목은. 그래서 고가 돌파되는 자리보다 두 호가 위에서 샀지만 어쨌든 우리가 4만원 돌파되는 자리 이익 구간으로 가져간다 했는데 4만원을 완전하게 돌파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4만원을 돌파를 계속 못하기 때문에 39,900원, 800원 이 가격대는 우리가 청산하고 빠져나왔다면은 약수익이지만 그래도 또 괜찮은 수익을 여기서 좀 챙겼고요.
자, 그리고 오후에는 뭐 이제 전일 고가 돌파 나오는 종목들을 봐야 되기 때문에 오후에도 좀 이제 종목을 봤는데요. YG 엔터테인먼트가 이거를 칠 필요가 없죠. 참, 여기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YG 엔터테인먼트가 오후에 이제 신호가 나왔어요. 시가 돌파되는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시가 돌파되는 자리에서 이 종목도 시가 자리에서 일단 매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이렇게 계속, 그래서 바로 매수한 거 아니고요. 한번 돌파됐다가 슈팅 나왔다가 수렴 나왔다가 다시 시가 돌파되, 이탈, 시가 이탈하고 다시 시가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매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돌파 자리에서는 바로 매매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가면은 그냥 날아가는 거고요. 수렴 한번 내려와서 다시 한번 돌파된다면은 매수 관점으로 보겠다 했는데 한번 기회를 만들어줘서 시가 돌파할 때 매수를 해서 여기 구간에서도 좀 수익을 챙겼고요. 얘도 지금 올라가면서 73,000원 돌파되는 구간에서 우리가 분할 매도 한번 했고요. 그 다음에 74,000원이 돌파가 되면은 분할 매도 구간을 가져갈라 그랬는데 얘도 역시나 900원 이 가격에서 계속해서 매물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돌파를 못하기 때문에 뭐 73,500원 위에서는 이 구간으로 가져가고 오후 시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좀 짧게 가져가는 게 좋겠죠. 어차피 이 종목을 뭐 종가로 가져가거나 포지션으로 가져갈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포지션을 정산해야 되잖아요. 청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짧게 이 구간을 잡고 뭐 약수익이지만 그래도 수수료 빼고 2% 이상은 충분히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오후에는 YG엔터테인먼트 하나 더 매매를 추가해서 오늘 수익을 좀 만들었습니다. 자, 지수가 좀 살아나는 분위기가 나온다면은 일단 코스피는 22평 안착하는 모습이 가장 중요합니다. 절대 기준에 안착해야지 장도 살아나고 지수 관련주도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배팅도 좀 과감하게 할 수 있는 또 그런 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도 일단은 지수가 방향을 어디로 잡는지 체크하시고 아침에 가장 먼저 체크해야 될 거 지수 시가 위치, 갭상승이냐 갭하락이냐 시가 위치, 그 다음에 뭐예요? 시가를 이탈하더라도 다시 한번 시가 회복해주는지 지수가, 그 다음에 체크할 거 외국인 기관 수급이 들어오느냐 빠져나가느냐, 요것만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수가 양봉인데 외국인 기관 매수 들어온다. 오늘은 신호 나오는 종목이거나 매매할 수 있는 종목 열심히 하는 날이죠. 특히나 오늘도 매매를 좀 열심히 하는 날이었잖아요. 우리가 뭐 중간에 제가 매매 안 한 종목도 있지만 뭐 다날 같은 종목도 있었고 몇몇 종목들이 전일 고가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수를 하면은 뭐 4% 5% 정도 또 수익 주는 종목들이 몇몇 있었습니다. 그 시간에 우리가 종목을 가지고 있었고 뭐 그러다 보니까 매매를 못한 종목은 있지만 오늘은 어쨌든 신호가 나오면서 수익을 주는 종목들이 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좀 열심히 해서 매매를 하는 날이었고요. 어제 같은 날은 어설프니까 그냥 좀 놀면서 관망하면서 내일 종목을 준비해놓고 기다리는 거죠. 오늘도 우리가 두산퓨얼셀을 아침에 매수를 첫 번째 종목으로 매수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예요? 어제 하루 종일 기다리면서 내일장을 준비하면서 내일 어떤 종목이 신고가가 나올 것이냐, 돌파가 가능성 있는 종목들 찾아놓고 시나리오를 짜놓고 매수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은 시가 움직임에서부터 자신감 있게 우리가 들어갈 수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수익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들 거치시면서 여러분들이 좀가 뭐랄까 시나리오를 좀 짜놓고 내일장 전략을 미리 좀 준비하는 이런 시간도 만드시고요. 시장이 하락하고 매매하기가 어렵다 그러면은 하루 그냥 놓으세요. 그냥 매매 안 하시고 놓으시면 됩니다. 아, 장 좋은 날 매매해갖고 버시라니까요. 장 안 좋은 날 열심히 하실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내일도 만약에 지수가 또 어정쩡하게 쉬어간다 이러면은 장이 안 좋다 그러면 놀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내일이 지수가 개파락 나와서 빠지면은요, 매매 안 하면 되는 거죠. 그죠? 포지션 없기 때문에. 하지만 내일 지수가 양봉이고 외국인기관 수급 들어오고 22평을 위해서 양봉이 만들어진다 그러면 내일은 매매를 좀 열심히 해보는 날이 될 수도 있고, 낙폭과대 대형주들 올라타는 종목들 또 들고 가시는 전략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매수해서 좀 들고 가는 자리 있는 종목들이 충분히 있으니까 그런 전략들 종목들도 좀 잘 체크해 보시면은 또 좋은 결과 있으리라 기대가 됩니다. 자, 내일 그리고 제가 장중 공개방송이 있는 날입니다. 8시 45분에 방송방은 8시 30분에 오픈을 해 놓을 거예요. 일단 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시고 8시 45분에 마이크 켜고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방은 일찍 열어놓을 테니까 일단 들어와 계세요. 그래서 내일 제가 장중 공개방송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내일은 하루 무료로 리딩 받으시고 또 리딩 종목으로 수익도 좀 가져가시고. 자, 내일장이 어떻게 될지 저는 몰라요. 그거 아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그럴 것이다 추측만 하는 거잖아요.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내일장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하지만 만약에 내가 내일 리딩하는 날이고 여러분들 여러 명이 다 들어오셨는데 장이 그지 같아요. 그러면 할 거 없어요. 그러면 내일도 여러분들한테 제가 할 말은 그겁니다. 자, 오늘 그냥 쉬세요. 이런 날 뭐 열심히 해요. 종목 공부나 합시다. 그럼 내일은 종목 공부만 하는 거예요, 저랑. 이런 종목, 신호 나오는 종목, 자, 이런 건 이런 위치이기 때문에 보면 안 되죠. 이런 게 신호 나오는데 오늘 거래가 들어오고 매수세가 강하다면은 이런 게 오늘 돌파 매매로서 최적의 자리다. 이런 자리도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매매할 만한 그런 날이 아니라면은요. 반대로 내일 매매하기가 좋은 날이라면은 좀 또 여러분들이 저를 통해서 약수익이라도 좀 챙겨가시는 날이 됐으면은 저도 그렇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공개방송 좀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하루를 저랑 같이 보내시면서 하루 공부하시면은 좀 유익하고 남아가시는 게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 수렴자리가 어떤 건지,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계속 체크하면서 왜 봐야 되는지 이런 거부터 해서 제가 좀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내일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